레이커스와 밀워키의 경기가 있었다. 이 경기에서 눈여겨봐야 할 것은 삼 점이 들어가지 않았을 때의 양팀의 상반된 전술이었다. 이 경기에서 레이커스의 삼 점 야투율은 십팔 점 팔 퍼센트였고 밀워키의 삼 점 야투율은 이십칠 점 구 퍼센트로 양팀 다 저조한 삼 점 야투율을 보였다. 하지만 삼 점 슛 시도에서 차이가 났는데 밀워키는 마흔세 번의 삼 점 슛 시도로 서른두 번의 삼 점 슛을 쏜 레이커스보다 열한 개나 더 던졌었다. 그 이유는 레이커스의 수비와 밀워키의 공격 방식 때문이다. 이번 경기에서 레이커스의 수비를 표현하자면 쿤보를 막아라였다. 쿤보가 공을 쥐었을 때 페인트 존으로 쉽게 들어오지 못하도록 두 명, 세 명이 쿤보 쪽을 견제하였다. 하지만 이러한 수비에도 쿤보는 삼십이 득점을 하였는데 과연 레이커스의 쿤보를 틀어막는 수비는 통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 나는 레이커스의 작전이 어느 정도 성공했다고 본다. 그 이유는 쿤보가 림 어택으로 득점을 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일 쿼터에서 쿤보의 림 어택은 수비에 아랑곳하지 않았다. 레이커스의 골밑 수비를 뚫고 다섯 개의 골밑슛 시도 중 세 개를 넣었으며 세 개의 파울과 네 개의 자유투를 획득하였다. 하지만 이후 밀워키의 작전이었는지 쿤보의 체력적인 문제였는지는 모르겠으나 쿤보의 림 어택 시도는 쿼터가 지나갈수록 떨어졌다. 이 쿼터에서는 쿤보는 공을 잡으면 패스 위주로 플레이하였고 두 번의 돌파 또한 턴오버와 패스로 마무리했었으며 이 쿼터에서는 골밑슛을 단 한 번, 삼, 사 쿼터에는 골밑슛을 두 번밖에 하지 못하였다. 또 고무적인 것은 삼, 사 쿼터부터는 쿤보가 돌파 후 골밑 공격 또는 킥 아웃이 아닌 골밑 이외의 지역에서 야투를 시도했다는 것이다. 쿤보는 골밑 이외의 지역에서는 효율이 좋은 편이 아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밀워키의 외곽슛이 좋지 않자 쿤보는 직접 공격을 해결하려는 모습을 보여줬다. 하지만 레이커스의 수비 때문에 골밑 공격은 힘들어 쿤보는 골밑 이외의 지역에서 야투를 시도하였고 그 야투는 사십칠 점 육 퍼센트라는 야투율로 다가왔다. 하지만 밀워키의 감독도 참 대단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쿤보가 공을 쥐고 돌파를 하는 방법이 통하지 않자 쿤보를 screener로 사용한 pick and roll을 지시하였고 쿤보의 pick and roll은 레이커스에게 상당히 유효타로 작용하였다. 그렇다면 레이커스의 공격은 어땠을까? 밀워키의 수비 또한 페인트 존을 사수하는 방식이었고 레이커스의 외곽슛도 마찬가지로 마탱이가 갔었다. 하지만 레이커스는 두 가지 방법으로 골밑 수비를 열었었는데 첫 번째는 포스트 지역에서의 일 대일이다. 레이커스는 엘보와 베이스라인 중간 지점에 르브론과 앤서니 데이비스를 위치시켜 일 대일을 시도하였다. 어떠한 지역을 수비로 잠근다는 것은 도움 수비를 통해 진입을 막는다는 것이다. 하지만 엘보와 베이스라인 중간 지점에서는 수비자 삼 초 룰 때문에 도움 수비가 불가능하게 된다. 엔비에이에서는 baller를 적극적으로 막는 것이 아닌 이상 수비자는 페인트 존에 삼 초 이상 머물 수가 없다. 르브론과 앤서니 데이비스는 이 지역에서 공을 쥔 채 수비자가 페인트 존에 나가는 타이밍을 기다렸고 페인트 존에 공간이 생겼을 때 공격을 시도하였다.
이 방법은 일 대일에서 우위를 가지기에 가능한 방법이다. 쿤보도 마찬가지로 이 지역에서 post up을 시도하였으나 르브론과의 일 대일에서 막혀버리는 모습을 보여줬었다. 마지막 방법은 맥기 그리고 하워드의 big man의 길을 막는 스크린이었다. 원래 르브론과 맥기 그리고 하워드의 조합은 pick and roll, 특히 alley-oop으로 마무리되는 장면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평소에 pick and roll 방식은 앤써니 데이비스와만 하였고 맥기와 하워드와는 스크린 이후에 big man의 길을 막아 르브론의 돌파길을 열어주는 실 스크린 플레이를 보여줬다. 르브론이 스크린을 타고 난 다음 곧바로 림으로 돌진하지 않고 자신의 수비수를 등 뒤에 가두어 screener가 상대 골밑의 길을 막는 시간을 벌어주었고 돌파길이 열린 것을 확인한 다음 림으로 돌진하였다. 맥기와 하워드가 이러한 플레이를 보여주는 것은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 골밑 수비 최강인 밀워키 상대로 어느정도 검증한 셈이니 레이커스에게는 큰 이득이 되는 경기였다고 생각한다. 양팀의 전술은 서로 우위에 있다고 볼 수 없다. 만약 밀워키의 삼 점 슛이 조금이라도 터졌다면 결과는 아마 반대였을 것이다. 끝!